안녕하세요. 주부팔름입니다. 재료 소개할게요. 가 아닌 저의 다이어트 요리책 십팔 킬로그램 다이어트 김밥을 소개할게요. 책 표지 이렇게 봐도 저렇게 봐도 예쁩니다. 다이어트 전에 예쁜 그릇 사면 다이어트 벌써 성공한 것 같고 막 그런 느낌 들잖아요. 그 느낌 그대로 받을 수 있는 예쁜 다이어트 요리책이고요. 응? 노밀가루? 김밥인데? 이런 부분이 있죠. 김밥의 친구들, 어묵맛살, 햄, 소세지 이런 재료들이 밀가루가 들어가는데요. 이런 재료 쓰지 않았어요. 제가 십팔 킬로그램 감량하면서 먹은 다이어트 김밥 레시피와 십팔 킬로그램 감량하며 먹은 식재료를 조합하여 새로운 다이어트 김밥 레시피를 만든 간단하게 만들고 먹을 수 있는 다이어트 요리책이 칠월 이십칠일 수요일인 내일 출간됩니다. 온라인 교보문고, 예스이십사, 알라딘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오프라인 서점은 서점 상황에 따라 며칠 걸릴 수도 있다고 해요. 이 더운 날 그냥 헛발걸음 방지를 위해서 금요일쯤 서점 나들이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책 잘 이용하실 수 있도록 소개 한번 해볼게요. 이 프롤로그인데요. 이성적인 러브레터를 쓴다고 생각하고 썼거든요. 바로 넘기지 마시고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밥숟가락으로 할 수 있는 초간단 계량법, 밀프렙이 가능한 다이어트 김밥 보관법도 있고요. 김밥이 장점이 그냥 한 바가지예요. 재료도 선택할 수 있지만 밥도 선택할 수 있거든요. 밥 레시피도 있고요. 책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도 정리했습니다. 동그라미 김밥, 삼각김밥, 접는 김밥, 김 없는 김밥, 채식김밥 이렇게 다섯 가지 파트로 나눴고요. 메인 재료를 한눈에 볼 수 있고 요리 난이도, 시간, 추천, 가격까지 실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담았습니다. 그리고 과정 부분을 보면 글씨가 커요. 너무 좋아요. 잘 뱄니다. 글씨체도 눈에 확 들어오는 글씨체로 신경을 엄청 썼습니다. 또 과정이 간단하죠. 한번 보고도 기억에 남도록 바로 만들 수 있도록 요약하는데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책의 특징 한 줄 평. 보기 쉽고 내용이 잘 보이는 주부팔름의 영상 장점 그대로를 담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네요. 수요일인 내일부터 온라인 서점에서 구매하실 때 사은품 선택을 하시면 포인트가 오백 점 차감되면서 이 김밥 케이스도 마련하실 수 있는데요. 단단하고 실용적이에요. 또 출간 이벤트로 에스엔에스의 구매 인증 또는 간단 리뷰 업로드, 온라인 서점으로 구입 시 온라인 서점에 리뷰 댓글 남겨주신 분들 중 선정하여 네덜란드 왕실이 인정한 프리미엄 브랜드 냄비와 제로 칼로리 탄산수를 선물로 드리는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과 추후 커뮤니티 게시판으로 안내드릴게요. 십팔 킬로그램 감량하며 먹은 식재료로 이렇게 간단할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더 간단 레시피를 담은 마이너스 십팔 킬로그램 다이어트 김밥 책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럼 맛있어요? 살 빠져요.